예, 전판 살인마가 톱구였어요. 근데 다행히 살인마가 잠수를 타는 바람에 결국 그냥 무난하게 탈출했어요, 저희. 그러니까 잠, 살인마들이 이렇게 잠수를 하나 그랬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어쨌든 랭크가 올라가면은 좀 고인물들 만, 만나니까 랭크를 낮추고 싶은데, 근데 의도적으로 이게 그냥 램법을 해버리면은 좀 이제 나름 불이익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저런 식으로 의도적으로 그냥 플레이 안에서 점수 낮게 받고 그냥 낮게 받고 그걸 통해서 이제 바프를 하나씩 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그게 다 차이 나을 수 있어요. 생존자들 입장에서도 그냥 운좋 그냥 공짜로 탈출해서 점수 받을 수도 있고, 살인마도 뭐 나름 램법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런 식으로 하는 게 서로 나쁘지 않, 서로 윈윈이죠. 점수도 서로 많이 받고. 잠수 자체가 뭐 나쁘다고 보면 나쁠 수 있는데, 아 그래도 뭐 매크로보다, 매크, 쉽게 말해서 매크로보다는 사실 저게 낫죠. 적어도 최소한 그냥 시작 버튼 누르고 이제 게임 끝나나 안 끝났나 확인하고 그런 확인을 한 수고로움이 있으니까요. 차라리 저게 낫죠. 또 생존자들 입장에서도 뭐 저처럼 이제 잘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런 살인마 가끔 걸리면 좀 좋죠. 탈출한다, 탈출하는 기분을 간접적으로 좀 느낄 수 있으니까요. 물론 꼭 좀 얻어 걸린 건 있지만, 이게 하도 털리다 보면은 나중에 탈출한다는 기분이 뭔지 잘 몰라요. 어, 루인 없나? 어, 오늘따라 좀 살인마들 루인 안 들고 오네. 이 이벤트 약간 그 약간 뭐냐 이벤트라서 그냥 최대한 그 갈, 생존자들 의욕 안 걷게 해가지고 갈고리 의욕 안 걷게 하려나? 왜냐면은 빠꼬, 빠꼬수들이 이제 루인 들고 오면 살인, 생존자들 솔직히 그냥 대충 하거든요. 그냥 망했다 생각하고. 저도 약간 그런 마음가짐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루인이 있으면은 생존자들이 그냥 빨리 램법을 하거나 그냥 빨리 자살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루인 없으면은 그래도 좀 플레이 하려고 하죠. 할만하니까. 그러면, 그러면서 살인마도 나를 오래 플레이, 플레이하고 그 과정에 이제 또 갈고리 점수 먹고. 토크다. 자, 오세요, 오세요. 아, 때맞춰 여기 돌렸고. 아싸.
최대한 구석으로 도망쳐야죠. 그래야 다른 생존자들이 발전기 돌리기 쉽게요. 아, 근데 이 썩을 왜 내가 돌리는 발전기 쪽으로 와가지고 하필. 이번에 발전기 터트리지도 않았는데. 누가 빨리 제가 돌리던 발전기 돌려야죠. 그럼 발전기 두 개 돌아가는 거니까. 그리고 좀 누가 저, 어, 약간 고층 건물에 있는 발전기 돌리는 생존자도 있어요. 이러면은 잘하면 세 개 돌아가죠. 아, 벌써 고층 건물에 있는 발전기 돌아갔고요. 아, 또 이 버그 있네. 네, 지금 데이비드 이런 식으로 좀 공중부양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거 아직도 안 고쳤, 안 고쳤구나, 이거. 작년 내가 처음 시작할 때도 이 버그 있었는데 아직도 있어요, 이거. 야, 이거 아무리 그래도 손절하는 거 아니죠? 이거 너무 빨리. 아니, 올 거면 구할 거면 빨리 구하러 오던가 아니면 발전기 돌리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눈치 보면서 살살 오고 있어요. 이건 솔직히 약간 살인마도 좋죠, 이럴 때, 이런 거는. 과감해야 돼, 이럴 때. 치료 좀. 그러니까 뭐 생존자의 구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저렇게 오는 게 당연하긴 한데 막상 갈고리에 걸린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내가 갈고리에 걸려서 어쨌든 시간 끄는 사이에 다른 생존자들이 좀 그 시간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죠. 활용했으면 하죠. 합리적으로. 뭐 발전기를 돌리던 아니면은 절 구하러 오던. 아, 이거 거의 다 돌렸, 돌렸던 건데. 왜냐면 사실 이 생존자들이 찰나의 순간에 선택 잘못한, 이거 일, 이 초 선택 잘못한 것 때문에 게임 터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일단 여기 발전기 그냥 돌릴게요, 빨리. 구출은 뭐 잘하는 사람들 구출하게 냅두고, 저는 저처럼 못하는 사람은 그냥 안정적으로 발전기 돌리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전파, 그, 전판인가? 그, 직소 전용 맵에서 이제 덫구 상대로 제가 괜히 어설프게 할배 구출했다가 할배 잡혀, 그, 빨리 게임 끝나버렸죠. 그래가지고 제가 애지간하면서 구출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아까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할배 끝, 게임 너무 끝, 너무 이게 할배 잠식돼가지고 올라갈까봐 제가 어, 어, 어떻게든 구출하러 간 건데, 결국 잘 못하는 사람은 구출하면 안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저는 먼저 그냥 가서 출구 열게요. 살인마가 뭘 하던 간에 출구 열어놔야 다른 생존자들이 빨리 그쪽으로 나오죠. 그냥 저쪽으로 제, 저한테 이제 어그로 끌고요. 아싸, 덕구 못하는 사람이다.
덕구 입장에서는 저 발전기 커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 발전기가 워낙 많이 돌아갔기 때문에 솔직히 고인물들 둘이 붙잡고 하면은 저거 금방 돌립니다. 그래서 살인마 입장에서는 저 발전기 주변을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 발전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를 안 쫓아왔습니다. 사실 저 발전기가 그냥 거의 안 돌아갔으면은 저 쫓아왔을 겁니다. 근데 발전기가 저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돌아갔기 때문에, 돌아갔기 때문에 살인마는 그 발전기 커버하려고 그냥 저, 저 안 잡으러, 저 안 잡고 그냥 발전기 쪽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차이 잘 됐죠? 발전기 저거 얼매에 있으면은 저 나머지 생존자들은 그 다른 발전기 돌리면 되니까요. 고, 야, 고인물들 봐라. 어디 거 돌렸어? 저기요, 매그, 부상당한 매그, 좀만 버텨줘요. 어, 여는 순간 같이 나갑시다. <clears throat> 나갑시다. 오케이. 빨리, 아, 빨리 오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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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까 아침에 자꾸 혼자 놀 때 이러고, 뭐야. 아이씨, 없었네. 설마 어딨냐. 앞만 봐도 이거 덧구가 저 친구 캠핑할 것 같은데. 아, 왜냐하면은 살인마가 일 킬도 못했기 때문에 저 친구 어떻게든 <clears throat> 잡으려 할 거예요. 안 된다, 안 된다. 아, 살인마 지금 여기 지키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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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예, 구출했죠? 아, 왜냐면은 괜히 갔다가 저렇게 덧, 덫에 밟아요. 이게 저차 밟히면은 이거 백 퍼센트 이건 죽는 거기 때문에 제가 살짝 저는 잘 못하니까 어, 나갑시다 그냥. 이 픽. 아, 살인마가 살짝 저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저 친구 구하긴 했는데 결국 덧 밟아가지고, 아, 이래서 덧구 상대로 사실 구출을 이런 거 제가 구출 잘 안 갈라 그래요. 왜냐면은 저 예전에도 한번 누구 구출하러 갔, 구출하러 갔다가 덧 밟고 저만 죽었거든요, 애꿎게. 그래서 제가 애지간하면은 덧구 상대 잘 구출 안 갈라 그래요. 왜냐면은 제가 잘 못하니까. 잘하는 사람들이야 뭐 덫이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하고 그 덫을 피하면서 갈 수가 있는데 전 그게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잘 안 갈라 그랬는데 요번에는 어쨌든 덧구 자체가 잘 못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한 방도 없기 때문에 가, 가서 제가 살짝 어, 저는 약간 어그로 끄는, 끄는 용도로 나머지 둘이 이제 구출 가는 용도로 했는데 결국 이 픽이 좀 재수없게 덫을 밟아가지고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저거는 근데 덧 밟, 그냥 여기서 사실 덧, 살인마가 깔아놓은 덧 밟으면 그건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아무리 다른 생존자들이 구출하려고 그래도 이, 그 덫을 밟아버리면은 이게 구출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이번 판은. 아, 아침에 그리고 제가 살짝 출구 열어놓고 살짝 치료 중이었어요. 일단 살인마, 아니, 딴 사람 구출하려고. 그러다가 런고한테 한 대 맞았는데 그냥 한 몇 센치 차이로 제가 출구 밖으로 못 나가서 제가 게임 오버된 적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 그래가지고 좀 아까웠죠, 아침에. 아침 그 게임판은, 그, 그 판은 좀 아쉬웠죠. 사실 덫구 같은 경우에는 좀 위험하긴 하죠. 살인마가 잘 못하더라도 그 예상치 못하게 덫을 밟아버리면은 그냥 확 잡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전판도 사실 그 이픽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좀 재수없게 덧 밟아, 덧 밟는 바람에 잡혀, 잡혀버린 거죠. 그래서 덫구일 때는 그냥 애지간해서 잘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구출 안 가는 게 낫습니다.